네, 안녕하세요. 애제 나로입니다. 네, 오늘은 가성비 원탑 다이소 맥세이프 케이스에 플러스 99 강화를 해보겠습니다. 네, 출시한 지는 꽤 지났지만 15 프로 맥스로 제가 기변을 해서 적당한 케이스를 찾다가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가성비로 다이소 제품을 구매했는데 이 맥세이프 자력이 이렇게 만족스럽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족할 만한 자력으로 제가 강화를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럼 가시죠. 네, 패턴 디자인이 완성됐습니다. 네, 맥세이프 자석 위치 확인 딱 맞죠? 네, 그리고 PR을 해줄 때는 점점 얇게 PR 해주는 게 중요해요. 한 번에 너무 두껍게 PR을 하면은 가죽이 씹힐 수 있어요. 그래서 뒷면의 가죽 두께가 고르지 않게 PR이 됩니다. PR이 끝났어요. 날 세워주고요. 날을 세우고 안 세우고는 재단의 작업에 굉장한 영향을 미칩니다. 네, 저렇게 해주는 이유는 저 철형의 재단판이 잘 돌아갈 수 있게 재단하기 용이하게 해주는 기법입니다. 2차 재단 역시 날을 90도로 세워주는 게 중요해요. 두꺼운 가죽일수록 날이 높게 된다면 재단면이 각이 생겨 마무리할 때 재단면에 차이가 발생을 해요. 정확해요. 네, 맥세이프 자석의 위치를 그려줍니다.
네, 그리고 본딩. 본딩할 때 중요한 점은 안 발린 부분이 없도록 꼼꼼하게 발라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바닥면에 본드가 묻지 않도록 매번 확인해주면서 본딩이 필요합니다. 네, 맥세이프 자석 위치를 확인하고 붙이기 전에 서너 번 알맞은 극을 확인하고 붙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네, 자석에도 본딩, 그리고 얇은 겉면에 본딩, 역시 안 발린 부분이 없도록 꼼꼼하게 본딩을 해줍니다. 깔끔하죠? 네, 그리고 바느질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아웃라인을 눌러주어서 조금 더 잘 붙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맥세이프 위치 폴드로 눌러줬어요. 그리고 맥세이프 자석 위치도 깔끔하게 밀착될 수 있게 작업을 해줍니다. 꼼꼼하게 구석구석 작업을 해주는 게 중요하죠. 네, 그리고 마지막 재단, 뒷면 가죽을 패턴 삼아 자를 때 뒷면 가죽이 잘리지 않도록 신중하게 재단을 해줍니다. 네, 재단이 완성됐어요. 그리고 역시 바느질이 없기 때문에 끝부분이라도 롤링을 해줍니다. 엣지 비베러로 재단면을 날려주고요. 1차적으로 위치를 확인해 줍니다. 네, 딱 맞네요. 그리고 제품 각인.
위치를 잡아주고요. 가죽 두께에 맞게 각인기를 내려줍니다. 네, 위치 확인했고요. 네, 제품의 위치 확인, 각인이 됐습니다. 깔끔하게 각인이 됐네요. 제품의 완성도는 마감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마지막 마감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네, 1차적으로 전동 slicker로 제가 하는 방식은 엣지코트 마감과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마감법입니다. 여러가지 장단점이 있겠지만 나중에 수정하거나 개인이 또 마무리를 더 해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엣지코트보다는 마감면이 보풀이라든지 좀 빠르게 일어날 수 있지만 또 가죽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면 간단하게 물로만이라도 수정을 해서 깔끔한 단면을 다시 찾을 수가 있어요. 이게 토코놀 마감의 장점이죠. 최대.
복원법은 나중에 영상으로 다루겠습니다.
친환경적이기도 하고요. 네, 무독성 토코놀을 이용한 마감법이기 때문에 네, hand slicker 다시 샌딩 여러 번 반복해줍니다. 만족할 때까지요. 저는 만졌을 때 손이 걸리는 게 있다면 한 번 더, 다시 했을 때도 손에 걸리는 게 있다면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마감을 진행합니다. 네, 깔끔하게 마감이 됐습니다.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다이소 케이스에 잘 붙을 수 있도록 스크래치를 내주고 본딩을 합니다. 이 역시 구석구석 꼼꼼하게 본딩을 해줍니다. 안 발린 부분이 없도록요. 그리고 제품 뒷면에도 본딩, 네, 건조시켜주고요.
신중하게 붙여줍니다. 건조됐기 때문에 잘못 붙이게 되면 다시 본딩을 해줘야 돼요. 네, 정확한 위치에 제품이 붙었습니다. 괜찮나요? 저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맥세이프 지갑도 자력 테스트. 네, 떨어지지 않죠? 자력도 정품 못지않게 짱짱합니다. 그리고 맥세이프 충전 떨어지지 않죠? 만족스럽습니다. 강화가 완료됐습니다. 끝! Brilliant한 만듦새의 다이소 맥세이프 가죽 케이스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제품이 마음에 드셨다면 나눔 이벤트에 참여하세요. 동일한 컬러의 케이스 제품을 15, 15 플러스, 15 프로, 15 프로 맥스 각각 한 분께 사용해 보시라고 나눠드리겠습니다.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 주세요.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다음 애플 전용 가죽 제품 제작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